저 같이 돌아가죠. 아씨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상모브라더스의 진이.
상모브라더스의 누파.
쿡쿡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저희가 준비한 요리는 짜장과 짬뽕. 홍대초마 짜장 짬뽕을 준비했습니다. 이 짜장은 말이죠. 6,980원에 2인분. 요 짬뽕은 2인분에 8,480원. 와!
배고파.
이걸 한번 요리해 먹어보겠습니다. 개봉 박두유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정찰.
하하. 안에 구성품이 어떻게 돼요?
안에 구성품은 2인용이어서 면 2개와 소스 2개. 소스는 저희가 미리 해동을 했고요. 이젠 요리를 해볼 겁니다.
아니 근데 그냥 이거대로 만들면은 맛이 없을 것 같잖아 그죠? 네. 그래서 저희가 고기와 새우 이 야채들을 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요리할 때 첨가해서 더욱더 고급지게 만들어 보겠습니다
먼저 짬뽕을 만들어 볼 거예요.
Yes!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?
개봉 뒤 소스는 끓는 물에서 5분간 해동을 한 후 팬에 부어주고 1분 30초 동안 끓여줍니다.
5분간 음. 음. 아 1분 30초 동안
그렇죠. 2번 면은 별도의 해동 없이 끓는 물에 40초간 삶아냅니다.
없이 아 40초간 아 이렇게 삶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?
삶아낸 면을 뜨거운 소스를 붓고 드시면 됩니다.
어. 아 뭐 따로 안 볶아도 되나요?
Yes.
아 그러면 근데 일단 해동을 해야 되잖아요 아 역시 준비성이 철저한 쿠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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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다 해놨다니까요.
먼저 재료들을 손질해주고 시작을 할게요 자 일단 장금이 모드
오나라오.
뭐든지 파기름을 내면 맛있다고 했으니까 이 파를 기름 넣고 볶아줄게요. 떨어졌어. 파를 다져줘야 되죠, 그죠? 반을 해서 쓸게요, 반.
동글 썰기는 안 되나요?
자, 반을 이렇게 쓸어주고 반을 <laughs> 반을 쓸어야 조금 작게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놈 자식아 할게요.
왜 반으로 쓰는 거예요? 아,
We are, we are rock you. Yes! 아, 저 세상에 텐션 빵빠방빵빠방빵. 자 이렇게 됐으니까 파를 먼저 볶아줄게요. 오늘 쿡쿡이 조리를 담당할 겁니다. 이 파를 넣어서 은은하게 볶아주도록 할게요. 투하!
슈에 아이고
왠지 양파도 이 다음에 넣고 싶어.
양파는 무슨 썰기예요?
양파는 그냥 이렇게 여기를 이런 식으로 썰어줄 거예요.
요런 식으로 썰기인가요?
닥쳐요. 대답하기 어려운 거 물어보지 말라고.
루프가
다음 양파.
양파 투하!
좋아!
투하!
좋아!
와.
청경채도 손질해 줄게요.
청경채가 국물 있을 때 넣는 거야, 그지?
바톤 터치할까요?
자, 새우 투하!
좋아!
새우가 지금 빨개졌으니까 뭐야 또 불 껐어?
무늬로.
왜 자꾸 불을 끄는 거야? 왜 자꾸 불을 꺼? 요리하는데 어느 정도 익었으니까 이 짬뽕 소스를 부어주도록 할게요.
아.
짬뽕 소스 투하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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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을 올려줘야겠죠? 면을 물에 삶아주고 올게요.
면 삶으러 갈 거야? 이거 오징어다.
야 저거 들고 투하하는 거 찍을까?
어.
카메라
음.
아 왜 먹고 있어? 아이 먼저 먹지 말라고 이 자식아! 먼저 먹지 말라고.
아 끓는다 끓는다 끓는다
어, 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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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 끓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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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 면을 좀 삶고 올게요.
그럼 이거 불 꺼요?
뭐 이런 거를
근데 이거 뭐 면 그릇? 괜찮네.
좀 덜어서 하면 되지 다 안 넣고
아, 빨리 먹고 싶다.
아 뭐 그만 먹어 이 자식아!
고기는 짜장
그만 먹으라고!
그만 먹어!
아 진짜 완성도 먹고 있어.
아, 배고파.
아 좀 참으라고.
형 얘 또 먹었어!
아! 그만 먹으라고 이 자식아! 그만 먹으라고!
맛있다.
너 또 왜 먹어? 야 이 자식들아! 그만 먹으라 이 자식들아!
몰래 먹는 게 더 맛있네.
찍어 있어? 어, 이 면을 투하할게요. 투하!
좋아!
40초 동안 끓여주도록 할게요. 짜잔! 자 이렇게 짬뽕이 완성되었습니다. 그러면 시식을 한번 해봐야겠죠?
막내 쿡쿡이부터. 음.
맛은?
음, 맛있다, 맛있다.
먹어. 자. <laughs> 러브샷이야 뭐야?
뭐라고 할?
이런 새우랑 이런 걸 넣으니까 좀 더 뭔가 맛이 추가되거나 그런 거.
아, 그런 거 없어. 콧물 나는 맛이야. 근데 서서 먹어야 돼?
아니 그만 먹고 미션 해야지 미션.
또.
자, 첫 번째 미션. 짬뽕을 상모를 돌리면서 숟가락으로 떠먹으면서.
아 숟가락으로.
근데 이제 숟가락으로 떠먹는데 상모를 돌리고 있잖아요. 이 전지에 얼마만큼 흘리냐. 그거에 따른 판가름으로 해가지고.
그럼 제일 많이 흘린 사람이 지는 거겠네요. 그렇죠? 누구 먼저 시작해야 되죠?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! 아이야! 제일 먼저 할 거예요?
저 중간에 할게요.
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!
1번, 2번, 3번.
오케이.
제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해보겠습니다.
준비, 시작!
어, 이건 괜찮아.
아, 이거 근데 수준이 먹는 게 없을 것 같아.
아 이거 어려워. 야 이거 안 돼.
소도 저렇게 흘리네.
아, 아, 이게 안 돼, 안 돼. 아, 아 이게 노하우가 생기네. 아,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아, 아 박자가 있네 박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게 뭐 하는 거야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방법 알았어.
아, 하나, 둘.
아, 어 위험했다. 아, 뭐, 아, 어, 음. 자, 다 먹었어요. 성공, 성공, 성공.
와, 일단 성공, 성공!
아! 야, 야, 야!
턱끈을 질끈 묶고.
다음 선수 쿠쿠. 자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.
되게 힘들다.
오!
아, 이거 진짜 돌리면서 삼키기가 힘드네.
흘리는 거 비슷한 거 같은데.
아씨.
아 욕하면 안 돼요. 욕하면 안 됩니다.
아, 배불러.
아우. 과연? 다 버렸어요.
아, 근데 옷에 다 튀었어.
뭐야 이거 그림이 아니라 그냥 홍수인데 홍수?
아이씨. 아이씨, 면도 있네. 와.
오! 어휴, 어이구, 어이구.
아, 근데 진짜 와 씨. 아이.
어 저거 와 미쳤다. 와 저런 방법이 성격 폭탄 잡아 진짜.
아, 아.
와, 자 성공.
여기 있다.
다음 선수 진이 준비하시고 시작.
시작합니다.
손 봐, 손 떨리는 거 봐. 오, 그래도 많이 안 흘리고 있어. 오, 오,
아, 야, 야, 야.
오, 오, 이거 뭐야?
어이.
얘는 게임에 타고났나 봐. 어유, 잘한다.
오케이, 이 정도면 된것 같은데?
오, 어, 아이고, 아, 진이 성공!
빨대로 국물 먹기. 빨대로 이 국물을 가운데다 놓고 이렇게 해서 돌리면서 먹기. 대신 많이 흘린 사람이 지는 걸로.
한번 해보세요.
네. 왜 나도 그래.
심지어 이 빨대가 다르게 생기지 않았어요? 이건 왜 또 뾰족해?
이건 좀
이거 이것도 어
복불복으로 하는 걸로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나는 빨강.
나는 검정.
제일 짧은 거네요.
심지어 여기 끝에 잘렸어요. 보이시나요?
자 누구 먼저죠?
시작은 저부터죠.
1번, 2번, 3번 순서대로
턱끈을 질끈 매며 쿡쿡이 미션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
시작! 어어어어
멈추면 안 되는 거죠, 멈추면.
아 생각을 못했네.
오,
말 걸지 마요. 빨대 물어야 되니까.
오, 오, 자,
오,
아 이거 돌리면서 삼키기가 힘드네.
끊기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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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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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겨요. 자, 실패!
실패!
아씨 이거 돌리면서 국물 삼킬 수 있나 보자.
다음 제가 할 차례입니다. 시작 한번 외쳐주세요.
시작! 경고! 이번 거 상당히 난이도가 있습니다.
탈락이야.
끊기지 않았잖아.
안쓰럽다. 처량하다. 어 뭐야 저걸 다 먹네? 아니 거의 다 뱉은 것 같은데 저거.
그니까.
아,
까불.
아,
일단 성공.
진이 준비 시작!
빨대도 같이 돌아가죠.
야 이게 어디?
아니 다 퍼내, 퍼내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퍼내는 거
목에도 수전증 있는 것 같은데요?
이렇게 오늘 짬뽕을 먹어봤는데 어떻게 해요? 맛있었어요?
네.
네.
먹은 거보다 우리 지금 흘린 게 더 많은 것 같은데
거의
다음번엔 우리가 짜장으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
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안녕
기다리세요.
구독과 좋아요.
부탁드릴게요.
아 근데 이렇게 하고서 좀 현타가 온다.